호세아서 십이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까지만 <clears throat> 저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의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이겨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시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네, 아멘. 오늘 사랑이 무엇이길래 라는 제목으로 더 쉽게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으시면서 아, 그렇구나, 은혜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말씀 붙들고 또 그 은혜를 가지고 이번 주일까지 우리 기쁨으로 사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 죄 아래에 있는 인간의 특징이 무엇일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딱 하나더라고요. 하나님 말씀과 정반대로 가는 게 죄를 가진 인간의 특징입니다. 이게 죄입니다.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반드시 먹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지 말아라. 반드시 섬깁니다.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절대로 탐심을 갖지 말아라. 반드시 탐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욕심내지 말아라. 욕심을 내요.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아라. 이웃의 것을 갖고 싶어합니다. 도둑질하지 말아라. 도둑질합니다. 참 이상하죠. 나침반이 남과 북을 정확하게 가리키듯이 인생은 죄를 향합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안에 죄가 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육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이게 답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봐라. 이게 답이에요. 내 안에 죄 때문에 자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정반대로 가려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구원받지 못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이게 정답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도 잘 안 된다는 거예요. 답은 알아요. 그런데 이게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육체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법이 우리의 마음의 법과 싸워서 우리 육체를 죄 아래로 종속시켜버리는 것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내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나에게는 너무 약한 거예요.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하나님은 우리를 강압적으로 부르시지 않고 인격적으로 부르십니다. 그냥 다리몽댕이 딱 부러뜨려가지고 데리고 오면 되지 않을까? 이미 하나님이 다리몽댕이 정도를 부러뜨렸다라고 하면은 정말 사랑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끝없이 설득하세요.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나는 사랑이 무한하다. 나는 인애가 넘친다. 나는 너희, 너, 너희를 향하여 나의 자비가 넘친다. 나에게로 돌아오라. 우리 말을 끝까지 들으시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걸 끝까지 하는 경청하시고요. 그리고 돌아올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항복할 때까지 우리에게 설명하시고 우리를 설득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세요. 호세아서 일 장으로 한번 넘어가시죠. 호세아서 일 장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여기서 호세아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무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호세아를 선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고멜은, 이 음란한 여자는 바로 고멜인데 바로 이 음란한 여자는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음란하냐? 그들이 하나님 신앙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에요. 신앙을 잃어버린 것을 음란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음란이라고 하는 것을 우상 숭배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생긴 거예요. 여러분, 그럴 수 있나요? 그럴 수 있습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하는데요. 호세아서 삼 장 일 절입니다. 호세아서 삼 장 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아멘. 무슨 말일까요? 고멜이라고 하는 여자가 자기 남편을 버리고 자꾸 외간 남자한테 다니는 거예요. 이 뭐 이 집 다니고 또 저 집 외간 남자한테 다니고 또 있을 수가 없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고 세상의 것을 즐기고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아서 먹고 마셔야 되는데 세상의 것의 달콤함에 길들여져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것을 양식으로 삼아서 아, 감사합니다. 송이꿀보다 더 답니다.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 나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말씀은 내팽개쳐 놓고 세상의 즐거움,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들을 자꾸 따라가는 것이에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가서 그 너의 아내 고멜을 데려오라는 거예요. 자꾸 외간 남자를 만나고 다니, 다니지만 내치지 말고 데리고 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고멜을 가서 데리고 옵니다. 데려오면 또 집을 나가는 거예요. 또 데려오면 또 집을 나가는 거예요. 또 데려오면 또 집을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가서 보면 또 다른 남자와 있고, 또 데려와서 또 나가서 보면 또 다른 남자와 있고, 이걸 평생을 반복하는 거예요. 이 정도 되면 지칩니다. 그렇죠? 이 정도 되면 지치죠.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포기하고 말 거예요. 결혼은 끝난 거죠. 온갖 오만정이 다 끊어질 겁니다, 아마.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느냐. 삼 장 일 절 보시면 중간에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좋은 것들을 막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이걸 아가페다 이렇게 말합니다. 헬라 사람들에게는요 일곱 가지 사랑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면 그냥 사랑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헬라 사람들은 사랑하게 되면은 일곱 가지 종류의 사랑이 있어요. 그 중에 어떤 한 가지의 사랑을 헬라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첫 번째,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사랑은 타고난 사랑이잖아요. 그렇죠? 혈육 간에 정말 타고난 사랑 아닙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느끼는 타고난 사랑, 이 사랑은 스토르게 사랑이라고 했어요. 스토르게. 두 번째는 사랑하는 남녀가 아주 사랑하는 로맨틱한 사랑, 이거를 에로스라 그랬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이 학교, 학교에 가면은 난, 나는 쟤가 좋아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렇죠? 요 아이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 그 자기 반에 있는 어떤 여자아이를 아, 나는 쟤가 좋아라고 할 이 좋아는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이들 안에 있는 장난스러운 사랑입니다. 그냥 그 아이가 깜찍하게 보이고, 그 헬라 사람들은 이것을 루두스 사랑이에요. 루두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 우리는 그걸 바로 우리는 아가페 사랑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헬라 사람들은 스토르게 사랑.
남녀 간에 느끼는 사랑, 에로스의 사랑. 초등학교 아이들이, 조그만 아이들이 서로 그냥 이렇게 그 깜찍해서 아, 난 쟤가 좋아 라고 하는 이런 장난스러운 사랑, 이건 루두스의 사랑이라고 했어요. 또 친구 간의 사랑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고등학교 갔더니 내 짝이 있는데 너무 애가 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약속하는 거죠. 우리 우정 절대 변치 말자. 이거를 필리아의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아량을 베풀게 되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깊어지는 사랑이죠. 성숙한 사랑, 이거를 프라그마의 사랑이라고 했어요. 또 사랑 가운데 자기를 사랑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 이거를 필라우티아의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사랑을 부모가 자식에게 느끼는 사랑, 스토르기의 사랑, 남녀 간의 사랑, 에로스의 사랑, 아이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사랑, 이거를 루두스 사랑, 친구 간의 우정, 필리아 사랑, 성숙한 사랑, 다른 사람에 대하여 아주 성숙함으로 대하는 사랑, 이거를 프라그마의 사랑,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 이것을 어, 필라우티아의 사랑. 이 사랑, 이 세상에는 이 사랑이 여섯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여섯 가지, 헬라 사람들은. 근데 그 중에 한 가지를 더 만들어 놨습니다. 헬라 사람들이. 이 한 가지는 지구상에 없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랑은 인간 관계에서도 나타날 수 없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랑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거는 그냥 학문적으로만 정의해 놨습니다. 어떤 사랑이냐? 마지막 일곱 번째가 아가페 사랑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상대방에게 바라지 않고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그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이타주의적인 사랑, 이게 아가페 사랑이었어요. 바로 이 일곱 번째, 이 일곱 번째 아가페라고 하는 사랑은 그들이 일곱 가지로 사랑을 분류는 해놨지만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사랑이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 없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사랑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경험할 수가 없다라고 일곱 가지를 정해놓은 마지막이 아가페 사랑이었습니다. 여섯 가지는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사랑인데 이 아가페는 정의만 해놓았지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경험할 수 없는 이 지구상에 없는 사랑이라고 정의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용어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 도대체 이 아가페라고 하는 사랑이 무엇인지 얼마나 궁금하겠습니까, 사람들이. 그렇죠? 그래가지고 아, 난 아가페의 사랑을 해봐야지. 아무리 사랑을 해도 여섯 가지 범주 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야, 그거 아니야. 그건 아가페가 아니야.
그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아, 이거는 우리가 느낄, 우리가 체험할 수 없는 거구나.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 이걸 아가페라고 생각했지만 이건 스토르게 사랑이었어요. 부모가 자식을 위하여 자기의 몸을 버린 희생적인 사랑, 이건 스토르게였어요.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무조건적이고 그렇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랑. 세상에 이런 사랑은 없잖아요. 그렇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했을 때, 야, 넌 어떻게 저런 애를 사랑하냐? 그럴 때 나에게는 사랑할 만, 그, 사랑할 만한 조건이 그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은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 헬라 사람들이 얼마나 절망적이겠습니까? 그렇죠? 이 마지막 일곱 번째 아가페라고 하는 사랑을 발견을 했는데 이거는 이 세상에 없는, 존재하지 않는 사랑이었어요. 호세아서 오늘 읽은 십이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십이 장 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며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아멘. 무슨 뜻입니까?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바람을 먹인다라는 말은 바람을 쫓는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바람을 쫓 누군가 어떤 아이가 나는 바람을 쫓아갈 거야. 이건 있을 수 없죠. 그렇죠? 바람은 눈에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헛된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백성들이 바람을 따라가듯이 헛된 것을 쫓, 쫓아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동풍은 사막에서 불어오는 바람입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 좌측 서쪽은 지중해 바다고요. 동쪽이 사막입니다. 그러니까 동풍은 사막에서 불어오는 바람이에요. 마치 사막에서 바람이 불어오면 모래가 불어와가지고 모래성을 쌓, 쌓듯이 그런 헛된 것입니다. 결국은 파멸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생각했느냐? 바로 그렇게 바람을 쫓아가는 것, 그렇게 동풍을 그냥 따라서 살아가는 것, 이것, 이것에 야, 여기에 소망이 있어. 우리 인생은 바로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이렇게 살아갔다는 것이에요. 마치 세상 사람들이 주님이 아니라 세상의 부귀영화에 소망이 있다고 여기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바람이 헛되니까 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도 헛된 것이죠. 우리가 욥기를 읽다 보면 욥의 자녀들을 죽일 때 바람이 동쪽에서 바로 불어왔습니다. 그래서 동풍이 불어와 욥의 자녀들을 다 죽입니다. 그냥 동풍이라고 하는 건 파괴적인 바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헛된 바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세상과 계약을 맺고 기름을 세상에 보내도다. 그러니까 이 매매와 무엇인가 돈을 벌고 사업을 하고 계약을 맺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배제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붙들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고멜의 작은 결혼 이야기는 결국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국가의 이야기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떠나서 멀리 멀리 갔다는 것이에요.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시작을 했느냐, 근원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이죠. 너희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이 말이죠. 이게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지 않습니까? 자기 욕심에 가득 찬 사람이 아니라 이스라엘, 너희는 내 백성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하나님의 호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이요, 한 번 맛이 가면 끝난 겁니다. 신앙생활은 마음을 잘 다스리는 거예요. 이 마음이 신앙의 텃밭입니다. 그 마음에서 말씀도 자라고 줄기도 자라고 잎도 자라고 꽃도 여-, 맺히고 열매도 주렁주렁 열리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마음이 동풍을 사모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풍을 사모하여 거기서 포악과 거짓의 삶을 살아가듯이 우리가 우리 인생이 동풍을 사모하면 이 바람이 불어온다고 해서 그냥 아무 바람이나 우리가 맞으면 안 되는 것이죠. 사막에서 불어오는 그런 그냥 모래와 같은 그 바람. 그러면 결국 인생이 결국은 헛된 것을 쫓아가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바람을 쫓아갔다가 망한 것처럼 앗수르로, 애굽으로, 바벨론으로, 헬라로, 로마로 이 모든 성경에 나오는 용어들은 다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 하신다고 말씀하시느냐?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아가페예요. 이게 아가페. 조건도 없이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인간 세상에서는 불가능하지요. 그래서 헬라 사람들은 용어만 정의해놨어요. 조건도 없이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것, 이게 바로 아가페의 사랑이다 라고 용어만 정의해놨는데 그 아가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세아서를 통해서 고멜에게 나타난 것이에요. 어떻게 아무 조건 없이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무조건적이고 이기적이지 않고 이타적인 사랑이 가능한가? 그게 호세아서 십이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오 절 육 절 우리 마지막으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아무것도 따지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조건이 없어요. 절대적으로 타락한 죄인을 하나님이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그의 가슴에 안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런 아버지께 돌아와라. 그런 신랑에게 돌아와라. 그런 목자에게 돌아오라. 그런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런 예수께 돌아오라. 이 말씀은 나는 너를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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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말씀, 이 복음이 성경 육십육 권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 돌아가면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돌이키면 멸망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끝까지 그런 사랑의 하나님께 저도 그렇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도 그렇고 잘 붙어 있다가 저와 여러분의 숨이 끊어지는 그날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에서 눈을 뜨는 그 사랑의 나라에서 영원한 아가페가, 아가페만이 존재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눈을 뜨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